지금 당신이 인생 최고의 남자를 만났다는 증거 다섯 가지. 혹시 곁에 있는 사람이 내 운명일까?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 오늘 그 답을 드릴게요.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운이 생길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해요. 갈등이 생겨도 도망치지 않습니다. 싸움이 나도 연락 끊지 않고 끝까지 대화하려는 남자. 이건 관계에 책임을 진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당신의 하루를 진심으로 궁금해합니다. 밥 먹었어 같은 습관적 말이 아니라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고 들어주는 남자. 그건 사랑보다 깊은 존중이 깔려 있습니다. 힘든 순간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문제가 생기면 나도 모르게 먼저 전화하고 싶은 사람. 그건 이미 마음속에서 안전한 기댈 곳으로 자리 잡았다는 뜻이에요. 당신의 꿈까지 응원합니다. 지금의 연애만 보는 게 아니라 당신의 미래와 행복까지 함께 설계하려는 남자. 그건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의도죠. 곁에 있으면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됩니다. 억지 노력 없이도 옆에 있으면 따뜻해지고 내 자존감이 채워지는 느낌. 이게 바로 인생 최고의 사랑을 만났다는 신호예요. 애착이론에 따르면 진짜 좋은 관계는 내 불안이 줄고 안정감이 커지는 관계라고 합니다. 곁에 있을 때 내가 더 편안하고 당당해진다면 그건 최고의 증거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미 당신은 최고의 남자를 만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언제 이 사람이구나 하고 느끼셨나요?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공감되셨다면 MOMORAMYEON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